Hi everyone. 제가 조금 전에 올린 동영상까지는 탈색 3차까지 한 거고요. 지금 내가 동영상을 보다 보니까 <laughs> 보색 샴푸를 빨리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보색 샴푸 했고 지금 조명이 굉장히 어둡습니다. 네, 보색 샴푸를 지금 했어요. 네, 내 머리가 이제 사자 머리처럼 보이는 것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예. 아주 마음에 들어요. 누군가를 물어뜯어 죽여버릴 것만 같은 이 야성적인 헤어스타일 아주 좋습니다. 마치 예수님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멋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 이 보색 샴푸 보라색이 보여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면 실패했나 싶기도 한데 뭐 물은 금방 빠지니까. 예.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머리숱이 나처럼 없으신데 방방 뜨는 곱슬머리십니까? 예. 골드 브론즈 아니 그렇게 뭐라 그래야 돼, 탈색을 하고 탈색을 3차 하고 보색 샴푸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머리가 자연스러운 골드가 되고 여기서 또 여러가지 추가하시면 됩니다. 예. 우리 주님은 저에게 다양한 재능의 은사를 선물로 주셨는데요. 내가 우리 아빠를 닮아서 손재주가 많습니다. 웬만한 거는 내가 사지도 않고 남의 손을 빌리지도 않네요. 예. 우리 주님이 주신 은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